내 이름은 에핌, 러시아 지리노프스크에서 가족들과 함께 살고 있다. 가족들을 포함한 지인들에게는 피머라고 불린다. 엄마, 아빠, 다 읽었어.
어머나, 벌써? 순식간에 다 읽었네?
그럼 오늘도 엄마 아빠랑 이야기하자꾸나. 나에게는 다른 사람들에게 없는 재능이 아주 많지만 특히 사람들이 가장 놀라는 것은 화성인으로 살았을 때의 기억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즉, 화성에도 생명체가 있다는 소리다. 갓 태어났을 무렵부터 나는 특별한 존재였다.
어머, 여보, 피머가...
이게 무슨 일이지? 벌써 목을 가누다니. 원래 아이가 목을 가누게 되는 것은 생후 3, 4개월부터인데 나는 5일 만에 목을 가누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었다. 4개월이 되었을 때는 엄마, 나 단 거 먹고 싶어. 우, 맘마처럼 아기들이 하는 옹알이가 아니라 뜻을 가진 단어들을 말할 수 있었다. 게다가 18개월이 지나자 피머, 너 설마 지금 신문 읽고 있는 거니? 신문에 흥미를 느끼고 틈만 나면 읽었다. 물론 그때는 표제 정도밖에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리고 2살 때부터 어린이집에 다니기 시작했는데
이 아이의 언어 능력은 아이 수준이 아니에요.
희대의 천재일지도 몰라. 능력이 너무 출중한 나머지 주변 사람들도 나의 재능에 주목하기 시작했다. 그렇게 신동소리를 들으면서 자라 현재 나는 12살이 되었다. 하지만 주목을 받은 것은 나의 천재성뿐만이 아니다. 아들이 가끔 이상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지식은 책에서 읽거나 남들한테 들은 게 아닌 것 같아요.
나는 이런 식으로 우주 저편의 존재로부터 새로운 지식을 얻는다. 그들은 여러 가지 정보를 가르쳐준다. 행성이나 외계 문명에 대해서도 말이다. 그리고 어느 날 나는 깨달았다. 나는 원래 화성에 살았다는 사실을. 이건 내가 화성에서 살았을 때 얘기야.
화성?
화성! 그날 나는 내가 기억하고 있는 사실을 아주 세세하게 부모님께 전했다. 우선 화성에는 이미 지적 생명체가 존재해. 아주 먼 옛날 화성에선 대규모 재난이 발생해서 대기가 거의 없어져 버렸어. 그래서 화성인들은 지금도 지하도시에서 살고 있지. 그리고 나는 화성인이었을 때 로켓을 타고 지구를 연구하러 온 적이 있어. 내 기억에 그 당시 지구에서는 레무리아 문명이 번성했었어. 하지만 그들은 정신적으로 성장하는 것을 포기했어. 그래서 문명의 일체성을 잃고 멸망해버렸지. 그 밖에도 피라미드의 지하에는 고대의 지식이 잠들어 있고 스핑크스 귀 뒤에는 조각상을 열 수 있는 장치가 있어. 너희들 인류가 모르는 걸 난 많이 알고 있지. 화성은 언제부턴가 몰라보게 달라졌다. 재해와 핵전쟁에서 살아남은 건 극히 소수에 불과했다. 우린 이산화탄소가 없으면 살 수 없기 때문에 지구로 피신할 수도 없었다.
저기 피머, 네가 정말 화성에서 온 거라면 지금은 어떻게 숨을 쉬는 거니?
엄마도 참, 정신은 화성인이지만 몸은 지구인이야. 그래서 산소가 필요해. 다만 산소를 흡입하면 노화가 진행되는 게 지구인 육체의 결점이야. 화성인은 늙지 않거든. 이 화성에서의 기억에 전 세계 사람들이 흥미를 보였다. 모두들 안녕. 오늘은 무슨 이야기 할까? 우주의 구조? 아니면 행성들 사이를 떠다니는 UFO 이야기? 딱히 숨기는 것 없이 모든 것을 이야기했다.
이것이 세계를 들썩인 러시아 소년의 기록이다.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 또 이야기하자. 어느 날 방송을 끝으로 그는 가족들과 함께 자취를 감추고 말았다. 아버지는 공무원, 어머니는 의사. 그런 가정이 홀연히 자취를 감춘 것이 납득하기 어렵지만 실제로 일어난 일이다. 인터넷에는 아직도 많은 억측이 난무한다. 화성으로 돌아갔나? 말해선 안 될 걸 말한 거야. 그 아이 존재 자체가 환영인 게 아닐까? 그의 행방은 아직도 묘연한 채이다.